<clears throat> 자, 히브리어 강의 이제 세 번째, 이제 자음 세 번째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1강, 2강을 한번 앞에 거 1강, 2강을 들어가시고요. 자, 첫 번째 알베기다레, 알베기다레, 그 다음에 바자에 되어 아리베대로 달려간다. 어디요? 바자에. 바자에 가서 좋은 거 사는 것도 아니고 카라멜 눈깔 사탕 삽니다. 카라멜 눈싸, 카라 멤 눈싸. 자, 세 번째 카라멜 눈싸. 여기에 대해서 하기로 하고요. 모음은 아, 에, 이, 오, 우 하반, 하텐 모음, 반모음, 쉐와. 이렇게 앞에 이제 카메츠 파트가 있죠. 뭐 나중에 모음 또 하겠습니다. 아, 에, 체레 또는 뭐 세골. 자, 요 세 번째는 히렉, 히렉. 자, 자음이 여기 있으면 밑에 이렇게 입니다. 히렉, 히렉. 자, 히렉이니까 이입니다. 이 단모음이. 요 히렉에다가 요두가 오면은 히렉 요두. 요 장모음입니다. 장모음. 이렇게 장모음. 단모음 이, 이거는 이 이렇게 됩니다. 아람어는 상관없이 뭐 차이가 없어요. 이렇게 아람어는 많이 안 나오지만은 히브리어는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음은 이 모음을, 자, 카라멜 눈싸. 자, 히브리어 현대 히브리어 숫자는 히브리어 알파벳이나 헬라어 알파벳이나 그 알파벳 자체에 숫자가 있습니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는 1, 2, 3, 4, 5, 6, 7, 8, 9, 10까지 나가고, 그 다음에 20, 30, 40, 50, 60, 70, 80, 90, 100, 그 다음에 200, 300, 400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알베기다레, 바자에 태어, 카라는 눈싸, 앞에 자고 신신타 요 순서를 알고 계시면은 딱 알파벳 나오면 아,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건 뭐 성서 히브리어가 아니고 이제 현대 히브리어라든지 마소라파가 마소라 성경에 옆에 이제 이렇게 숫자를 써놨을 때 성서 히브리어 숫자가 아니라 요 알파벳 갖고 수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카라멘 눈싸, 카라멘 눈싸. 자, 카프. 자, 컵을 이렇게 뉘어놓은 것 같습니다. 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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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프. 자, 여자들은 스카프 쓰면은 스카프 쓰면 막 변화가 생기죠. 그래서 이 카프 여기 이제 끝에 오면은 바뀝니다. 이게. 그래서 일단은 카프니까는 이게 키역 발음이죠. 키역 발음. 그래서 영어 음가 표시는 자, 카프에 경광점이 있으면 그냥 K, 경광점이 없으면은 KH. 자, 이거는 통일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없으면은 KH, 경광점이 있으면 K. 또 어떤 학자는 경광점을 또 다른 이름으로 또 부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중요한 것은 카프가 보다 기역 발음이다. 이게 중요한 거죠. 자, 이 카프가 단어 끝에 오면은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P입니다. 쭉 이렇게 좀 길어요. 달레트는 달레트보다 깁니다. 이게 P니까 쭉. 그래서 이 카프가 끝에 오면은 그걸 이제 미영이라는데, 이게 좀 길어집니다. 그래서 미영 길어집니다. 쭉. 그리고 무성쉐화를 찍어줍니다. 이렇게 무성쉐화를 찍어줍니다. 끝에 올 경우에 카프. 그래서 이걸 이렇게 잡아당긴다 생각하세요. 그러면 좀 길어지죠. 이렇게. 자, 이게 경광점이 있을 때는 크 발음이 되지만은 이렇게 경광점이 없을 경우에는 일단은 발음이 순해집니다. 베트도 앞에 있으면은 부 하지만은 뒤에 오면 브 이렇게 열어지는 것처럼 카프도 마찬가지로 뒤에 오면은 크가 아니라 거의 히읗 발음 비슷하게 이렇게 됩니다. 이게.
히읗 발음 비슷하게 이렇게 굉장히 연해져요. 연해집니다. 자, 일단은 경각점이 있으면 키역 발음이 강하고 끝에 오면 내내 키역 발음이지만은 조금 연해진다. 연해진다. 거의 히읗 발음 비슷하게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게 카프. 그래서 이 카프가 굉장히 복잡해지죠. 카프, 카프, 키역 발음입니다. 자, 그 다음에 라메드인데 조금 나옵니다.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이제 있으면은 이게 좀 나와요. 이게 라메, 이게 좀 깁니다. 라메, 라메, 라메. 자, 요거는 레시하고 구분하기 위해서는 쌍리을. 리을은 리을이지만 쌍리을. 영어 음가 표기는 L로 이렇게. 그래서 쌍리을이기 때문에 얘가 있으면은 앞뒤에 리을을 이렇게 영향을 줍니다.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라메 쌍리을입니다. 쌍리을. 카프 기역. 라메, 라메 쌍리을. 자, 카프 있죠? 카프가 이게 키역이랬죠? 여기에 히렉이 온다. 그러면은 키역에다가 히렉이 이죠? 키가 됩니다. 키. 여기다 히렉 요도가 와도 키인데 길어지죠? 키. 그 다음에 라메, 라메드에다가 히렉이 오면은 리, 리, 리. 자, 이렇게 히렉이 오면은 카메츠가 오면은 키역이죠? 카. 쌍리을이죠? 라. 이가 됩니다. 라. 라. 자, 라메, 쌍리을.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글자하고 비슷합니다. 멤. 자, 이렇게 해서, 요게 떨어집니다. 멤. 자, 멤이니까 무슨 발음일까요? 이게 우리나라 미음 비슷하죠? 미음입니다. 미음. 멤. 영어는 M. M이 이제 미음이죠. 멤. 자, 얘가 이제 끝에 오면은 붙습니다. 끝에 이렇게 왔을 경우에, 자, 이렇게 왔다. 그러면 끝에 왔을 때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끝에 와서 이게 붙습니다. 붙어서 이게 우리나라 미음처럼 붙습니다. 끝에면은. 그래서 미영이 있습니다. 자, 카프도 여기 미영 있죠. 예, 미영이 5개가 있어요. 끝에 보면. 카메눈 페차라고 이제 쭉 뒤에 나오겠지만, 자, 미영. 그러면은 자, 앞에 나왔을 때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죠. 멤, 멤. 이렇게 중요한 게 떨어진다는 거죠. 근데 이제 미영은 거꾸로 이게 붙습니다. 붙어요. 이게 딱 붙어요. 이게 이렇게 붙습니다. 자, 근데 저는 이게 쓰는 게 불편해서 그냥 쓸 때 그냥 이렇게 해서 같이 붙여 씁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렇게 쓴다는 거. 자, 미영. 멤. 자, 멤 여기다가, 자, 멤 여기다가 히렉이 온다. 그러면은 미가 되겠죠? 미음에다가 히렉이니까, 미음에다가 이니까 미가 됩니다. 만약에 멤에다가 카메츠 오면 미하고 카메츠가 아죠? 마가 되죠? 마. 자, 체레 배웠죠? 멤에다가 체레 하면 뭐 체레가 애죠? 그러면 미음에다가 체레가 애니까 매 되겠죠. 매. 카라멤. 자, 그 다음에요. 호치케스 세우는 것처럼. 호치케스가 눈에 들어가면 큰일 나죠. 반쪽입니다. 이렇게 있으면은, 호치케스 세우는 것처럼. 눈, 눈. 자, 이렇게. 눈, 눈. 눈이니까 무슨 발음이에요? 미음 발음이에요. 미음. 미음이고 영어는 N. 자, 이 눈이 끝에 오면은 요 확 잡아당긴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잡아당기면 이게 길어집니다. 길어져서 미영. 자, 미영 끝에 오는 걸 미영이라는데 길어집니다. 이게 잡아당기니까 쭉 이렇게 길어집니다. 이렇게. 바브하고 틀립니다. 바브는 이게 라운딩이 있어요. 바브는 요렇게 짧습니다. 그리고 바브는 눈 미영은 길어요. 예, 근데 여기에 딱 거기 각이 있습니다. 더 깁니다, 이게. 자, 눈이 끝에 오면 이렇게 쓴다.
눈, 눈, 눈은 니은 발음. 눈. 자, 그러면은 자, 눈에다가 히렉을 붙이면은 눈이 니은이죠. 니은에다가 이죠. 니가 됩니다. 자, 눈에다가 카메츠 하면은 니은이죠. 니은에다가 아가 됩니다. 나가 됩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눈. 자, 그 다음에 카람의 눈, 사맥, 사맥. 자, 사메크. 사메크는 럭비 공도 아니고 고구마 비슷합니다. 자, 사메크. 쑥 해서 이렇게 싸면 사메크. 이제 빨리 발음하면 이게 킥이 들어서 이렇게 되죠. 사맥. 그죠? 사맥. 사맥. 자, 그러니까는 무슨 발음일까요? 쌍시옷 발음. 쌍시옷 발음. 쌍시옷 발음이고, 영어 음가 표시는 그냥 S로 표시합니다. 자, 우리나라도 보면은, 시옷 발음을 이제 쌍시옷 발음 많이 하죠. 쌍시옷 발음 많이 합니다. 시옷 발음을. 자, 어쨌든 사메크는 쌍시옷 발음. 자, 음가는 S. 자, 그래서 사메크, 사메크, 사메크. 이게 동그란 게 아닙니다. 네, 동그란 게 아니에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동그란 게 아니에요. 이거를 동그라미 하시면 안 됩니다. 동그라미 아니고, 예, 약간 이게 좀 차이가 있습니다. 고구마 비슷하게 럭비공도 아니고 어쨌든, 예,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 사메크에다가 히렉 붙이면은 좀 히렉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사메크 쌍시옷이죠. C가 됩니다. C. 히렉 유도 붙여도 히렉 요도 붙여도 C. 이거죠. 자, 사메크에다가 카메츠. 그러면 싸가 되겠죠. 싸. 카메츠에다가 체레 하면은 세 이렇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예, 또 5개 한번 해봤습니다. 자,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일단은 카라멜 눈싸, 카라멜 눈깔 사탕 산다. 카프, 카프, 키읔 발음입니다. 자, 경강점이 있을 때는 K, 경강점이 있을 때는 KH. 그래서 경강점이 있을 때 크, 없으면은 약간 해 비슷한 해처럼 그렇게 발음이 약간 좀 부드러워집니다. 키읔이지만 좀 부드러워지는 거. 그 다음에 끝에 오면은 이렇게 미음, 이렇게 좀 길어지고 무성시어가 온다. 카프, 라메, 라메 쌍리을입니다. 영어 음가 표시는 L. 멤, 멤, 멤이니까 미음. 영어는 멤, M. 자, 미음은 붙습니다. 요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눈, 호치케 세우는 것처럼 호치케스가 눈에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눈, 눈이니까 니은입니다. N. 미음은 요거를 확 잡아 당겨요. 이렇게 길어집니다. 밥하고 틀리면 밥은 좀 짧습니다. 그 다음에 사맥, 사맥. 동그라미가 아니에요. 동그라미가 아닙니다. 사맥, 싸매는 거예요. 사맥, 사맥, 싸매니까 쌍시옷. 영어 음가 표시는 S. 카프, 라메, 멤, 눈, 싸, 사맥. 알베게 달에 바자의 태, 요까지 10이죠. 10서부터는 어떨까요? 그 다음부터는 10씩 올라갑니다. 그래서 20, 30, 40, 50, 60 이렇게 돼요. 그래서 70, 80, 90, 100, 200, 300, 400 이렇게 됩니다. 숫자는. 현대 히브리어나 마소라 성경의 옆에 이렇게 단어 몇 개 나오는 거가 다 이렇게 써놓습니다. 이게. 자, 그게 이제 이 알파벳입니다. 자, 이렇게 카프, 카프, 라메, 라메, 멤, 멤, 눈, 눈, 사맥, 사맥. 자, 여기서 이제 미음이 있죠. 카멘눈 패차인데 뒤에 패차는 아직 안 나왔어요. 카프는 미음은 이렇게 멤, 미음 붙습니다. 눈 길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고 그 75강 히브리어 강의 75강 다 해놓은 거 지워진 거는요. 하시다가 혹시 더 계속 공부 어떻게 하다 잘못 지워졌어요. 지워졌는데 그래서 제가 그때는 너무 급하게 막 하느라고 했는데 지금 이제 천천히 천천히 다시 한번 이 책을 중심으로 제가 쓴 책, 이 책을 중심으로 그때 이제 강의를 천천히 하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전에 나왔던 거 혹시 이제 계속 공부하시는 분은 다음에 들어가시면 카카오 튜브가 나오죠. 카카오 튜브를 이제 클릭하시면은 검색에 히브리어 강의 치면은 제가 강의한 게 다 나옵니다. 히브리어 성경 해석이라든지 만약에 이제 헬라어 뭐 발음하는 거 있죠? 그것도 다 있습니다. 거기에. 예, 거기 들어가셔서 공부하시고 여기서 다 지워져 갖고서 다시 천천히 이렇게 강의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음 세 번째 이렇게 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